안녕하세요, 두레가족 여러분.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을 두레수도원 두레마을에 초청하고 싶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월 십사일입니다. 두 번째 토요일이지요. 오월 십사일에 두레마을 잔치가 있습니다. 그 잔치에 여러분 초청하고 싶습니다. 동두천 두레마을이 시작된 지 벌써 십 년째입니다. 동두천 두레마을 십 주년 기념 및 두레국제학교 여자 기숙사가 준공이 되어서 학생들이 입주했습니다. 그리고 제이 단지 십오 세대가 지금 입주하고 있습니다. 일 단지는 육 년 전에, 육, 칠 년 전에 이십 세대가 입주했고 지금 이 단지 십오 세대가 입주하고 있습니다. 이 단지 십오 세대 입주 기념, 그리고 두레 식품공장, 보리국수, 도토리국수, 잡곡국수, 그리고 참기름, 들기름 이런 건강식품을 생산하는 공장에 대한 기공예배가 함께 드려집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두레국제학교, 두레글로벌 아카데미라고 부릅니다. 두레국제학교의 신입생이 사십여 명이 됩니다. 그들을 신입생 환영 겸해 큰 잔치가 벌어지게 됩니다. 신입생 환영회가 왜 삼월이 아니고 이월, 오월이냐? 코로나 때문에 모이기가 불편해서 그동안에 미루어 오다가 코로나도 한물 가는 것을 느끼고 국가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이제 개방하는 흐름이 시작됐기 때문에 오월 십사일에 날을 잡아서 잔치를 열게 됩니다. 열한 시 예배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여러 가지 행사가 있고 두레마을 가족들과 두레학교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그 간단한 발표회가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그날 준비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국제적인 경쟁력을 가지는 크리스찬 과학도들을 기르자는 그런 목표를 가지기 때문에 그걸 기념해서 이번에는 이제 로봇가 두 대가 오는 분들 인사드리고 드론 오십 대를 띄워서 하늘에서 또 인사를 하고 에이아이도 등장을 하고 우리가 과학화 시대에 어떻게 기여할 것인가, 교육과 농업과 생활 속에서 어떻게 과학과 기술을 접목할 것인가, 그런 점에서 준비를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월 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열한 시 시작 예배 기억하셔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그날 하루 즐거운 잔치에 참여해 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함께 참여해 주시면 두레마을로서는 아주 큰 영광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